그라운딩. 그라운딩은 접지라는 뜻이다. 풀이하면 땅에 잘 적응하고 공간 속에 몸 전체를 편안하게 맡기는 것이다. 몸이 땅에 닿아 있다는 것은 현실 속에 현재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기본적으로 누구나 중력에 의해 지구와 연결되어 있다. 그러나 이 사실에 대해 현실감을 갖고 사는 사람은 드물다. 그라운딩은 단순히 자세를 잘 유지하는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니다. 수많은 생각들이 오가는 중에도 자신의 몸과 분리되지 않고 지금 여기라는 현재의 경험 상태를 깨어서 유지하는 것도 포함한다. 그렇게 몸은 안정되고 의식적으로 평정함을 유지하는 훈련을 하게 된다. 자신의 의식이 현재로 돌아와 존재를 경험하는 현존을 위한 매우 중요한 기초 훈련이기도 하다. 두 발을 편안히 지면 위에 내려놓고 현재 자신에게 일어나는 경험을 몸의 중심에 두고 현실의 상황들을 처리하는 기술은 우리 삶에 반드시 필요하다. 그라운딩은 발바닥으로 하는 것만이 아니다. 몸의 각 부위가 각각의 위치에서 이루어진다. 무릎은 무릎에서, 어깨는 어깨에서, 머리는 머리에서, 모든 세포들이 각자의 공간에서 편안히 이루어지는, 그렇게 그라운딩은 모든 공간에 몸을 맡기는 것이다.
두 발에 의해서 서 있다는 생각이 아닌 지구와 공간에 의해 땅 위에 떠받쳐져 있다는 의식을 활용하면 좋다. 그라운딩은 맡긴다는 뜻이다. 땅은 어머니 대지이며 모든 자연이 뿌리내리는 쉼터다. 편안히 대지의 어머니에게 자신을 맡기고 숨을 쉬어보자. 모든 힘겨운 싸움을 내려놓고 그 품속에서 어린아기처럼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자. 눈 녹듯이 점차 긴장이 풀릴 것이다. 마음이 쉴 때 몸도 쉰다. 그렇게 편안한 상태에서 몸을 삼 차원적인 공간 감각으로 느끼게 된다. 고유 수용 감각이 그라운딩을 통해 점차 깨어나는 것이다. 연습할수록 인식의 범위가 더 넓어지고 정확해진다.